네, 안녕하십니까. 스보뱅TV의 변형입니다. 오늘은 제 업체 중에서 미처분 잉여금 자체가 한 50억 정도 되는 업체입니다. 이 회사의 대표님이 사옥에 대한 그런 고민이 지금 현재 좀 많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법인 자금으로 개인화시켜서 세금을 갖다 덜 내면서 사옥 구입을 갖다가 자금을 마련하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고민을 갖다가 한번 같이 한번 나눈 얘기에 대해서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돌아볼까요? 네, 오늘의 강의 주제. 법인에 있어서 기본적인 자금에 대한 부분을 갖다 봤을 때 기본적으로 개인화할 때 세금을 갖다가 덜 낼 수 있는 고민은 저뿐만 아니라 누구든 그런 부분을 갖다 고민을 갖다 하는 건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인 잉여금이 쌓였을 때 그 자금에 대해서 출구가 됐을 때 세금이라는 꼬리표가 좀 붙죠. 즉 오늘은 그 부분 관련돼 가지고 자기주식이란, 그리고 자기주식 자사주라고 하죠. 취득 이후에 어떤 소각, 보유, 소각도 감자 소각이 있고 이익 소각이 좀 있습니다. 마지막 자사주 매입, 이익 소각을 갖다 활용한 사옥 구입 자금에 대한 활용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상법상의 절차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제도에 대한 부분을 갖다 우리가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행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시행 이후에 자금에 대한 흐름이 어떻게 됐을 때 과세관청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소명을 갖다 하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자사주 취득 그리고 이익소각 관련된 자금 흐름에 대한 부분을 특히 더 특허랑 더불어서 많이 모니터링을 갖다 하는 게 현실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자사주 취득이란 이 관련된 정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처음에 회사를 갖다가 설립을 했을 때는 주주로 구성이 됩니다. 주주가 각각 지분에 따라서 주식을 갖다 보유하고 있는데 회사가 어느 정도 일정 시점이 돼서 외형이 커졌을 때 그 주식을 다시 법인 입장에서 다시 사고 그 상태를 갖다가 유지하는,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해서 소각을 갖다 하는 부분을 갖다가 자사주 취득 그리고 소각이라고 얘기를 갖다 합니다. 즉 회사가 이미 발행한 주식을 주주로부터 다시 매입하거나 증여에 의해서 재취득하여 보유하는 것을 자사주 취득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회사는 취득 지분율에 해당하는 그 부분만큼 대가, 가로하고 시가를 주주에게 지급을 갖다 해야 됩니다. 주주에게 지급을 해야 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미처분 이익잉여금 내에 어떤 현금 보유가 충분히 있어야 된다는 조건이 붙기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우여곡절 끝에 법인에서 자사주를 갖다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법인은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사주를 갖다 보유할지, 그리고 자사주를 갖다가 주식을 갖다 소각을 할지에 대한 두 가지 선택을 갖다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주식을 갖다 소각하는 경우에 있어서의 형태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소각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감자 소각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익 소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같은 소각인데 하나는 감자고요. 하나는 이익입니다. 즉, 감자 소각이라고 하면 소각을 갖다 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본도 같이 감소, 자본 감소 규정에 의해서 소각을 갖다 하는 걸 감자 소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익 소각은 뭘까요? 이익 소각은 자본금에 대한 부분은 축소가 되지 않습니다. 주주에게 배당할 이익을 재원으로 하는 소각을 이익 소각, 즉 주식 소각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감자 소각은 자본 자체가 좀 줄어드는 부분이고요. 이익 소각은 자본금은 그대로 있고 이익난 부분에 대해서, 즉 주주에게 배당할 이익을 할 재원으로 소각하는 부분을 이익 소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주식 취득 시에 반드시 따져봐야 되고 핵심적으로 검토해야 될 사항에 대한 부분을 한번 다섯 가지를 갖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 주식을 취득 갖다 하려면 첫 번째 회사 상황에 맞는 목적과 명분에 부합이 돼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 맞게 대표이사는 준비를 갖다 해야 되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덕목이고요. 두 번째, 이 자기 주식, 자사주 취득은 주식가치 평가, 즉 시가평가입니다. 액면가가 아니라 그 현재에 있어서 직전 3년간의 손익가치에 대한 부분인가, 그리고 자산가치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가중치에 대한 시가평가, 즉 비상장 주식평가 조서상의 그 부분이 나온 시가평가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 세 번째, 어떻게 보면 자기 주식 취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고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 상법상의 절차를 갖다 반드시 준수를 갖다 해야 됩니다. 대표가 어떤 업체 통해서 이 부분을 갖다가 도움을 갖다 받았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는 대표가 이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을 갖다 본인이 인지를 하고 진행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한 의외로 상법상의 절차와 이런 부분을 갖다가 준수하지 않고 진행하는 업체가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네 번째, 사후관리. 아까 위에 상법상의 절차뿐만 아니라 이게 나중에 취득 목적에 따라서 과세 당국에서 소명을 갖다 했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한 소명 대응, 응대 관련된 부분이 정말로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이 네 번째, 자기 주식을 갖다 취득했을 때, 검토했을 때 핵심 준비사항, 준수사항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여유자금 내에서 이 자기 주식 취득을 갖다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각을 하든 보유를 갖다 해야 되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대부분 자기 주식을 갖다 취득하는 부분이 어떤 대표이사의 어떤 특정 목적금을 갖다가 어떤 갚기 위한 부분이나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익잉여금 자체가 줄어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회사의 돈이 빠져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좀 높게 돼서 기존 대출을 갖다가 상환 압력이나 그리고 상환이 안 되더라도 과세관청에서 대출했던 은행에서는 이율 자체를 갖다가 조정을 갖다 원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자사주 취득에 있어서 특히 이익소각과 더불어서 가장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취득 목적에 따른 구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다 알고 계신 부분도 있겠지만 이 자사주 취득은 상법, 즉 2010년 4월 15일부터 비상장회사도 취득이 가능하다는 근거하에 시행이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사주 취득 후에 목적에 따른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손익거래인 매매거래, 그리고 자본거래인 소각거래에 대한 부분에 대한 선택을 갖다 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매매거래에 있어서는 법인 입장에서는 자사주 취득을 갖다 하는 목적 자체가 향후에 어떤 경영권 강화, 그리고 보유 후의 매각 목적, 그리고 임직원에 대한 상여 또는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 시에 지급 목적으로 자사주를 갖다가 취득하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양도세 플러스 증권거래세가 납부를 갖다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주식에 따른 소각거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익소각 관련된 거래, 그리고 어떤 감자 소각 관련된 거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소각거래에 대한 부분은 법인 입장에서 자사주 취득 시에 자본금 또는 이익잉여금 감소 목적으로 주식을 갖다 소각하고 하는 행위로서 실질적으로 배당, 의제배당이라고 하죠. 배당 효과를 갖다가 누릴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럴 때는 배당소득세를 갖다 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앞전장에 그 매매거래, 소각거래에 대한 어떤 양도세, 그리고 배당소득세에 대한 부분을 갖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사주 취득 그리고 이익소각 관련된 프로세스를 갖다가 진행을 갖다 했을 때 이런 경우에는 어떤 양도세 및 배당소득세가 전혀 들지 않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즉, 법인 대표 남편이 배우자에게 회사 주식 6억 원어치를 갖다 증여를 갖다 합니다. 회사에 대한 시가평가로 가치평가를 갖다 받아서 6억 원어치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배우자한테 10년간 회사 주식을 갖다가 증여를 갖다 했을 때는 당연히 증여세 및 증권거래세가 없겠죠.
그 다음 프로세스, 배우자는 즉각 회사에 주식을 갖다가 본인 가치만큼 매각을 갖다 합니다. 회사는 그 부분에 대해서 회사 자금으로 그 부분에 대한 대가를 갖다 지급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회사는 자기 주식을 갖다 보유할지 또는 소각할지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 첫 번째, 양도소득으로 처리가 된다면, 이 기본적으로 어떤 첫 번째, 양도자산이 비상장 주식이므로 증여 후 바로 매각하더라도 배우자 등에 대한 이월과세 문제가 전혀 없겠죠. 두 번째, 6억 원에 대해서 취득을 해서 6억 원에 대해서 매각을 갖다 했기 때문에 양도차익에 대한 부분은 배우자 입장에선 당연히 없겠죠. 양도세라는 부분은 취득원가 그리고 매각 대금 그 차이에 따른 세금을 갖다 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6억 원에 대해서 취득을 했고 6억 원에 대해서 매각을 갖다 했기 때문에 양도 차익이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 증여 후 양도행위 부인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으나 실질적으로 양도소득 자체가 배우자한테 실질적으로 귀속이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경우에 따라서는 다음 장에 작년에 이런 프로세스를 갖다 거쳐서 부인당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제배당 소득으로 처리된다면, 소각 관련돼 가지고 의제배당 소득으로 처리가 된다면, 첫 번째, 자기주식 취득에 있어서 의제배당 소득세는 양도대가 마이너스 취득가액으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의제배당 소득세가 전혀 같기 때문에 없죠. 있다면 그 부분 6억이 넘는 부분만큼 소득세를 갖다 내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배당 소득에서는 배우자 등 이월과세 및 그리고 증여 후 양도행위 부인 규정에 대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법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향후 문제에 대한 소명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전혀 양도소득세든 배당소득세든 없는 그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 작년에 특히 좀 이슈가 됐던 부분이죠. 많은 어떤 컨설팅 업체에서 작년 이전에 기본적으로 뭐 가지급금 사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좀 많이 좀 해라고 했는데, 이 경우가 지금 부인당한 사례죠. 즉 조사심판원에서는 이익소각이나 자기주식 취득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문제를 갖다 삼지는 않습니다. 그 이후에 자금에 대한 부분이 조세 회피 목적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부인이 되고 부인이 안 되는 그런 사례인데, 이 경우는 이런 경우였죠. 예를 들어서 대표가 가지금이 있습니다. 대표가 지분이 한 100% 갖고 있는데 갖고 있는 부분을 갖다가 주식을 갖다 평가해서 와이프한테 6억을 갖다 증여를 갖다 합니다. 그리고 나서 100%에 대한 지분이 12% 정도가 배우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배우자는 기본적으로 본인이 갖고 있는 그 자기 지분만큼 법인에 판매를 갖다 합니다. 그래서 법인 입장에서는 이 양도가의 6억을 갖다 배우자한테 지급을 갖다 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법인 입장에서는 이 12% 받은 주식에 대한 자기 주식을 갖다 소각을 갖다 합니다. 소각을 갖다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절차를 갖다 마무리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 대표이사의 가지급금, 즉 조세 회피의 목적을 갖다가 이 부분에 있어서 부인당한 사례인데, 배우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갖다가 남편인 배우자한테 다시 현금 증여를 갖다가 6억을 갖다 합니다. 이럴 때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를 갖다 작성을 해서 근거를 갖다 마련하라고 하면서 어떤 컨설팅을 갖다 했던 업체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 경우가 기본적으로 부인이 된 그런 사례가 되겠죠. 그래서 대표는 그 6억만큼 가지급값 상환을 갖다 하게 됐는데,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세심판원에서는 조세 회피 목적의 성격이 강해서 이런 경우에 부인당한 사례로 인해서 특히 작년에 이런 부분 때문에 어떤 불이익을 갖다가 당한 그런 영업자뿐만 아니라 대표들이 많았던 게 현실입니다. 네, 그렇다면 같은 프로세스를 갖다 활용을 해서 조세 회피 목적이 없다면 반대로 문제가 되지 않겠죠. 제가 썸네일상에 나왔던 내용이 이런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으로 사옥 구입 자금을 갖다가 마련을 갖다 해서 배우자 명의로 임대사업자를 내서 향후에 자식한테 물려줬을 때 그 임대사업에 대한 임대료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노후자금으로 쓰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제가 대표님한테 한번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입니다. 아까랑 같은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6억에 대해서 주식을 갖다 증여를 갖다 하고, 법인 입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한 시가평가를 갖다 해서 법인의 자금을 갖다 배우자한테 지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부지간의 어떤 현금 증여, 금전 소비대차 계약서, 가지입금 상한 6억이 아니고, 이 경우 같은 경우 대표님한테 제가 6억 플러스 다행히도 10년간 배우자한테 증여를 갖다 한 그 사례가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지금 자금 자체가 여유가 좀 있었고, 그래서 증여공제에 대한 6억 플러스 한 4억 정도를 더해서 10억 정도를 배우자한테 증여를 갖다 하게 되면 추가로 6억 플러스 4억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10억을 갖다가 이렇게 했을 때 한 6천, 한 700 정도 추가 자금이 을 갖다 납부를 갖다 하면 10억에 대한 부분을 와이프 명의로 갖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 가지 부분 때문에 문제가 됐는데, 이런 프로세스로 진행을 갖다 하지 말고 배우자한테 법인에서 잉여금이 있다는 전제 하에는 10억 정도를 갖다가 6억을 증여세가 없는 주식 증여를 갖다 통해서 하고, 추가로 4억에 대한 부분 합쳐서 10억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와이프한테 증여를 갖다가 하고 그 이후에 자금을 갖다가 인출을 갖다 합니다. 그래서 이 자금을 가지고 현재 지금 대표이사가 어떤 사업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갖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추가로 금액에 대해서 부족하면 대출을 갖다 더 받든 해서 법인 명의로 사옥을 갖다가 보유하는 게 아니라 임대사업자를 갖다가 와이프 명의로 했을 때 나중에 은퇴 후에 자식한테 가업승계를 갖다 하고 그 이후에 임대료에 대한 부분으로 두 부부가 노후자금을 쓸 수 있는 이런 프로세스에 대한 제안을 갖다 했습니다. 일단은 대표님이 상당히 만족을 했고요. 이런 거에 대한 실무가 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경우 같은 법인 잉여금 자체가 인출이 됐을 때에 대해서 조세 회피 목적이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향후 문제가 되냐 안 되냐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나눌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